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임인년 어, 새해가 밝아져서 일출인 줄 아시겠지만 이제 일몰을 보러 N서울타워 기슭에 와 있습니다. 와, 이 모습, 네, 바로 일몰을 앞두고 있습니다. 약 한 십 분 정도이면은 일몰을 예쁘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여기 어디냐고요? 네, N서울타워를 앞두고 있습니다. 관광객도 많고, 네, 일본, 필리핀, 싱가포르, 말레이시아에서 오신 분들이, 네, 이게 카메라에 잡힌 것 같습니다. 와, 이렇게 해서, 네, 외국인도 이렇게 즐기고 있는 모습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. 약 한 십 분 정도이면은 일몰이 나온 것 같은데요. 네, 와, 너무나 아름답습니다. 사람들은 임식하기를 일출만 볼 줄 알지 일몰을 보는 그런 경우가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. 십 분 정도 지나가게 되면 다시 또 센세한 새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N서울타워 한국축제방송 국제부 기자 헌다입니다.